이번 추천 도서는 거룩한 전쟁과 새한글 성경책인데요. 이 책들을 선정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?
네, 이 거룩한 전쟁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우리가 천로역정을 읽었는데 존 번연이라는 작가가 쓴 책이었어요. 이것도 같은 작가가 쓴 후속작이어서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추천을 했습니다. 이것도 또 특징은 천로역정이 신앙에 이르는 어떤 외적인 도전들을 이겨내는 내용이라면 이 책은 이 내적인 도전들을 이겨내는 내용이에요.
오.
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이 책을 그래서 추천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새한글 성경은 이번에 새롭게 번역이 돼서 우리 MZ세대에 맞게 번역이 돼서 나온 거라 너무 이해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신앙 리부트 권면하는 측면에서 같이 추천을 해드렸습니다.
그렇다면 청년들이 이번 도서를 통해 얻었으면 하는 것이 있으실까요?
네, 먼저 이 새한글 성경은 우리 하나님 말씀이니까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갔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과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우리 이 책을 통해서는 제가 기독교 고전을 함께 읽으려는 목적은 기독교 세계관 함양이에요. 이 책을 통해서는 우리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마음이 더 새롭게 솟아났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책 읽기 어려워하는 청년들에게 추천하시는 방법 있으실까요?
요새 미디어 세대라 책 읽기가 어렵죠. 그런데 방법이 없진 않아요. 왜냐면 미디어를 끊을 순 없고 <laughs> 조금 줄이고 그 시간에 종이책을 잡으면 일단 성공입니다. 근데 아무 책이나 잡으면은 책 표지 펴다가 잠들거든요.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주제의 책을 골라야 돼요. 그리고 돈을 써야 됩니다.
<laughs>
돈을 내가 내 돈 내고 책을 사야 그 책을 좀 더 봐요. 그리고 마지막은 함께 읽어야 돼요. 혼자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. 우리 작심 3일인데 3일 누구누구 이런 생각이 나는 사람이 있는데 함께 읽으면 최소한 한 학기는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함께 우리 DCBS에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3월 달부터 K기사단 시작하거든요. 오세요.
오세요.
오셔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.
오. <laughs> 마지막으로 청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?
K세계관 리부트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, 목사님.
안녕.
안녕.